안녕하십니까. 윌리엄 우 복음TV 애청자 여러분. 아, 이제 여러분과 저는 미사대교를 살짝 건너고 있습니다. 오늘도 미사대교를 건너면서 우리 신본주의 신학의 정수죠. 예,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고 우리 하나님 나라의 백성들이 이 땅을 살아간다면은 참으로 아름다운 세상이 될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봅니다. 이박 삼일간의 상해와 원주를 방문했지만 뭐 제가 아, 조심스럽게 얘기하는 거는 그 무신론의 국가, 무신론의 국가에서 이제 하나님을 알아가는 그런 온주와 그런 그의 자녀들이 되기를 소망해 봅니다. 참으로 이 땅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두 종류가 돼 있죠. 하나님을 진정으로 섬기는 사람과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죠. 더 다양하게 분류할 수 있겠지만 우리 신본주의 영적 체계에서는 그렇게 부르고 싶습니다. 여러분과 같이 찬양을 할 터인데, 찬양은 여러분 중고등학교 때 혹시 아름다운 저 동산이란 거를 찬양해 보신 일이 있나요? 같이 찬양해 보면서 이 아름다운 시간을 보냈으면 합니다. 아름답다 저 동산 부파가 일지 않는 곳 무궁세월 흐르는 부파가 일지 않는 곳 저 아름다운 동산 저 아름다운 동산은 저 아름다운 동산은 주님이 계신 곳이라. 평화의 동산 아름다운 산 천사의 노래 아름답게 들린다. 영원토록 변함없는 우리들의 집이라. 아, 평화의 동산 백합화 피고 공기는 신선, 아 저 아름다운 저 동산, 저 동산, 저 아름다운 저 그. 여러분, 이렇게 우리는 아름다운 동산, 그 선악과 사건 이전의 아름다운 동산에 대해서 우리는 얘기하고 있습니다.
요금이 처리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카드 방향을 확인하여 주십시오. 카드를 삽입하여 주십시오.
그러나 이제부터 우리가 그, 우리가 이제부터 아름다운 동산을 노래 부르면서 아름다운 동산을 노래 부르면서 우리가 또한 즐겁게 하루하루를 보내야 되겠죠. 여러분, 아름다운 동산이란 것은 참으로 우리 마음의 하나님 나라를 의미합니다. 우리 하나님 나라가 우리 안에 있을 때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꿈꾸는, 꿈꾸는 그러한 자들이 아니요, 하나님 나라를 지극히 아름답게 바라보는 자들 아닙니까? 우리 심령 속에서 카르디아라고 하는 우리 심중에 거하는 우리 하나님께서, 특별히 우리 성령께서 우리를 통치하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성령께서 우리를 통치하신다 그러면은 저마다 이 지상에서 성경 말씀대로 살면서 정말 우리가 영과 혼과 몸이, 즉 영혼육이 그 나라 갈 때까지, 아름다운 동산 그 나라 갈 때까지 참으로 하나님의 귀중한 일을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기를 우리는 소망해 보는 것이죠. 우리를 통해서 나타내기를 우리는 소망해 봅니다. 사랑하는 우리 애청자 여러분들과 오늘 간단하게 오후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